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코로나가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는 캄보디아 소식을 이것저것 모아 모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델타 바이러스 확산으로 캄보디아 전역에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와는 달리 캄보디아 의료 수준은 동남아 최하위라 할 수 있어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캄보디아 내 교민들은 백신 접종을 언제 할 수 있는지 정확한 정보를 얻기가 힘들어 더욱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최근 보도된 내용과 교민분들의 밴드에 포스트된 내용을 바탕으로 어려워진 캄보디아 내 상황과 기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집에서 사자를 키우다 적발된 중국인 소식입니다. 프놈펜 한 빌라에서 중국으로부터 들여온 사자를 키우다 적발된 중국인 자오씨. 사자는 즉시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이송되고 중국인은 삼만 달러의 벌금을 물었습니다. 헤이만이라는 이 사자는 중국인 남성 자이씨가 중국 본토에서 생후 이 개월 때 약 만 달러에 구입하고 캄보디아로 데리고 와 일 년 정도 키운 숫사자입니다. 경찰이 압수할 당시 몸무게가 약 육십 킬로그램으로 하루에 약 일 킬로그램의 우유를 먹는 등 식욕이 왕성하여 건강상태가 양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행히도 사자는 사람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발톱과 송곳니가 빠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로이터 통신 등 해외 언론까지 보도될 만큼 세간의 주목을 받은 이 사자는 야생동물 보호협회 관계자에 의해 동물구조센터로 보내졌으며 경찰은 관련법에 의거하여 주인에게 삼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하였습니다. 이후 훈센 총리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웃과 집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안전이 담보되도록 적절한 안전보호시설을 갖춘다는 조건으로 사자를 원주인에게 돌려주도록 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납부한 벌금 삼만 달러도 주인에게 돌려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뉴스를 접한 캄보디아인들의 반응은 찬반으로 엇갈렸습니다. 코로나 이후 중국으로부터 방역 지원을 받고 있는 캄보디아에서 이 사건을 중국의 눈치를 보고 해결한 것 아닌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지른 중국인도 문제지만 자국의 법을 임의대로 해석해서 특혜를 베푸는 총리 역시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은 코로나 소식입니다. 코로나 청정국이라 불리던 캄보디아 역시 코로나를 피해갈 수 없나 봅니다. 초기에 하루 열 명 미만의 확진자를 보이던 캄보디아는 지금 하루에 약 천여 명의 확진자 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칠월 십이일 현재 누적 확진자 육만 천팔백칠십 명, 사망자는 구백이십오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앙코르왓이 있는 씨엠립 지역에서는 하루 백육십여 명의 확진자가 나타나고 있고 누적 확진자 이천사백사십 명, 사망자는 스물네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씨엠립에는 아직 한국으로 철수하지 않은 교민 약 삼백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언제 백신을 접종하게 될지 아직 확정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지원받은 중국산 백신 시노백과 시노팜을 접종하고 있는데 캄보디아의 낙후된 행정처리로 보아 지금은 스스로가 감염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행정처리가 온라인화되지 않아 접종 신청을 마을이장에게 가서 직접 신고해야 하는 등 후진성을 면치 못하는 행정으로 우리 교민들도 상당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씨엠립 한인회 박우석 회장은 교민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고자 함께라면이라는 행사를 통해 쌀, 라면, 고추장, 된장 등 생필품을 지원하고 있어 어려운 교민사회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뿐 아니라 동남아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 교민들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교민들은 점점 고립되고 있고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사망자까지 나오고 있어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는 매일 천여 명이 사망하고 있어 화장장이 포화 상태이며 확진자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사망하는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육십 대 한국 교민이 호흡곤란으로 사망하는 등 교민사회의 불안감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 교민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기고 빠른 시일 내에 일상을 되찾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올리기 전에 캄보디아 교민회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씨엠립에 거주하고 있는 교민 이백구 명은 백신 접종 신청을 완료하였으며 씨엠립 주정부로부터 칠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부터 접종을 한다고 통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교민들에게 참으로 반가운 소식입니다. 특히나 이 모든 절차를 진행해준 씨엠립 한인회 박우석 회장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또 많은 분들이 교민들을 위하여 후원금과 쌀 등 생필품을 지원해주고 있어 씨엠립에 있는 우리 교민들에게 훈훈한 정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만 보더라도 세계 어디든 우리나라 국민들의 단결력은 역시 세계 최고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캄보디아의 약 십만 도즈의 아스트라제네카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카미 마사히로 주캄보디아 일본 대사에 따르면 이는 일본과 캄보디아의 우호관계와 캄보디아 코로나 현황을 고려하여 결정했다고 합니다. 부디 캄보디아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캄보디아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민들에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더군다나 낙후된 의료시설은 국민들과 외국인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관광지인 씨엠립은 빨리 관광이 자유롭게 되기를 바라고 있으나 계속되는 변이 바이러스로 언제 하늘길이 다시 열릴지 예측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또한 씨엠립은 지금 모든 도로와 무허가 건물 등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비포장도로를 포장하고 무허가 건물을 철거하는 등 씨엠립 전체가 공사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지가 심해 외부 활동도 어려운 상황인데 이 공사가 언제 끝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코로나 때문에 공사를 중단한 지역도 많아 언제쯤 깨끗하게 정비된 씨엠립을 볼 수 있을지 답답한 심정입니다. 씨엠립에 있는 많은 친구들도 코로나 잘 이겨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볼 날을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힘들게 지내고 있는 캄보디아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모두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